형, 골프 치다 보면은 스윙이 굉장히 딱딱한 형들이 많아. 몸이 많이 경직되어 있는 형들이 많단 말이야. 스윙을 하는데 딱딱하면 부러진다 그러지. 골프에서도 많이 몸이 경직되고 딱딱하면은 어디 하나 고장 나는 거야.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 고장 나 진짜로. 재밌으려고 골프를 치는 건데 골프 치다가 이제 병원 가면은 골프도 싫어지고 비싸게 장비 산 거 다 다시 팔아야 되고 시간 아깝고 그런단 말이야. 그래서 몸이 많이 경직돼 있고 딱딱한 형들을 위해서 내가 방법을 하나 알려줄게. 골프 스윙 칠 단계라 그래서 처음에 이제 똑딱이부터 이제 자, 테이크백, 하프스윙, 탑스윙, 다운스윙 이렇게 다 배우잖아. 이 배운 거를 이제 나중에는 무시를 하고 한 번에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걸 아직까지 동작을 나눠서 이렇게 하려는 형들이 있단 말이야. 스윙 한 번이면 삼 초 안에 끝나는 스윙인데 여기서 몇 가지를 한단 말이야. 그러면 엄청 힘들어. 그래서 남들이 보기에도 되게 좀 불편해 보인단 말이야. 남이 봤을 때 편해야지 내 몸도 편한 거야. 내 몸이 편해야지 남들이 보기에도 편한 거고, 그래야지 형 골프가 다치지 않고 칠 수 있는 거야. 제가 방법을 알려줄게. 뭐냐면 백스윙 출발할 때 허리부터 돌리는 거야. 무슨 소린가 싶지? 봐봐 형들. 자, 우리는 자 여기서 테이크백을 이렇게 자, 예, 먼저 가고 하프스윙하고 그 다음에 허리 돌고 이렇게 배웠는데, 이 방법은 어, 몸이 많이 딱딱하고 이제 경직되는 형들, 꼭 옆에서 봤을 때 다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형들에 한해서만 이거를 보고 따라하면 돼. 자, 백스윙 할 때 있잖아. 허리를 먼저 돌리는 거야. 허리를. 이 무거운 클럽을 손으로 이렇게 동작을 만들려고 절대 하지 말고, 동작 생각하지 말고 허리를 먼저 돌리는 거야. 허리를 먼저 돌리고 나중에 클럽 헤드가 따라 올라오게. 오케이? 자, 허리를 먼저 돌려서 나중에 클럽이 올라오게. 자, 내가 공 한번 쳐볼게. 허리 먼저 돌려서 헤드가 나중에. 그 다음에 다시 다운스윙은 허리부터. 허리부터 출발하고 손이 나중에 왔지. 그러면은 허리 먼저 돌고 싶어 할 거야. 왜냐면은 허리가 돌았기 때문에 이게 올라오는 길에 얘가 계속 멈춰 있진 않아. 사람 몸이 계속 움직인단 말이야. 오케이. 허리 먼저, 허리 먼저. 다시 봐. 자, 백스윙 때 허리를 먼저 돌리고 이게 나중에 올라오는 거야. 한번 모습을 봐봐. 허리 먼저 돌릴게. 허리 먼저.
동작이 그렇게 이상하진 않지. 별로 이상하지 않을 거야. 근데 이렇게 하라고 하면은 딱딱하게 치는 형들은 뭐라고 이제 말씀을 하냐면 스윙에 최선을 다하지 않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해. 골프 스윙을 하는데 최선을 다해서 치는 것 같지 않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되게 대충 치는 느낌이래. 맞아, 대충 쳐야 돼. 스윙이 딱딱한 형들은 좀 대충 쳐야 돼. 대충. 어차피 어? 그런 형들은 이게 연습이 잘 돼 있어 갖고 이거를 뭐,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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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동작을 따로 연, 따로 이렇게 딱딱딱 안 해도 이미 몸에 배어 있어. 이걸 한 번에 이어줘야 된다고. 그래서 허리 먼저 돌리는 거야. 허리 돌리고 이런 느낌으로 설렁설렁 쳐야 돼. 약간 대충 치는 느낌이 나야 되는 게 맞는 거고, 허리 먼저 이렇게 흐물흐물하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쳐야 돼. 다시 한번 보여줄게. 허리 먼저 이렇게, 헤드가 나중에 따라오게. 허리 먼저 돌면 나중에 이렇게 허리 먼저 돌고 채가 나중에 따라오게 이렇게 부드럽게 부드러워야 돼. 어떤 느낌으로 하냐면 병장, 말년 병장에 경례하듯이. 이등병은 딱 각을 줘가지고 딱, 딱 경례하잖아. 음, 충성. 이렇게. 근데 병장 어때? 충성, 충성. 이등병은 두 동작이고 병장은 한 동작이야. 병장의 경례처럼, 이등병의 경례처럼 스윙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테이크백, 하프스윙, 탑스윙, 다운스윙, 임팩트, 피니시 이렇게 된다고. 병장의 경례처럼 스윙을 해야 돼. 한 번에. 오케이? 병장의 경례처럼 스윙이 돼야 돼. 그래야지 형이 다치지 않고 재밌게 오래 골프를 칠 수가 있어. 그리고 이런 동작을 해서 형이 공이 잘 맞는다는 걸 느꼈을 때, 그 느낄 때 형은 폭, 완전히 골프에 있어서 폭풍 성장을 할 거야. 장담해. 허리 먼저 돌리고. 이런 동작으로도 형이 잘 맞는다는 걸 느끼면은 형의 골프는 완전히 달라져. 연습 방법도 달라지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이제 형은 골프가 폭풍 성장을 하는 거야. 남들보다 훨씬 빨리 갈 수 있는 거야. 이제 골프는 딱딱하면 부러져. 알았지? 형이 일주일만 이 연습에 투자를 하면 형의 골프가 달라진다, 진짜. 그러면은 연습하고 오십시오.